예, 이 차량은 냉동 탑차인데요. 어, 냉동 에어컨이 작동이 안 돼서 방문해 주셨는데 어, 무슨 문제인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십구 점 팔 도에서 전혀 변화가 없네요. 전혀 작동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지금 가스 양을 확인을 했는데요. 예, 정상적이라면, 어, 적어도 이 온도에서 한 십삼 킬로그램 정도는 돼야 되는데 지금 보면 한 삼 킬로그램 정도밖에 되지 않거든요. 가스 양이 한 삼 킬로그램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어, 보통 한 십삼 킬로그램 정도 돼야 되는데, 어, 가스가 어디서 누설되는 것 같네요. 누설되는 곳을 찾아야겠습니다. 예, 지금 이백오십오네요. 이백오십오 피에스아이에 세팅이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얼마큼 누설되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예, 한 시간 반 정도 지났는데 한번 볼게요. 아, 이게 떨어졌다고 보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네요. 조금 떨어지긴 했는데, 어, 보일 샤를의 법칙을 적용해 보면 샜다고 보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네요. 또 다른 방법으로 찾아봐야겠네요. 약 한 시간 전에 이백오십을 세팅을 해놓고 누설될 만한 곳을, 어, 계속 찾았는데, 어, 확신할 수가 없고요. 지금은, 어, 워낙 그 냉동은 용량이 커서, 어, 살만한 곳을, 예, 배제를 하고 지금 단품으로 지금 체크를 하고 있는데 또 다른 방법으로 찾아야겠네요.
이 각도에 따라 좀 다르게 보일 수 있죠. 이렇게 보면 누설되지 않고요. 이렇게 보면 누설된 것 같죠. 정면에서 보게 되면 전혀 누설되는 곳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약 한 시간 정도 전에 이백오십을 세팅을 해놨었거든요. 근데 한 시간 동안에 한 사 피에스아이 정도가 지금 누설이 됐거든요. 예, 전체적으로 체크할 때는 체크가 또 안 됐고, 또 반 나누어서 또 질 때도 체크가 안 됐었는데 반대편에 재니까 지금 표가 좀 나네요. 뭐 누설되는 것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예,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찾아야겠네요. 예, 지금까지 예, 가스 누설 부위를 어렵게 찾았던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예, 이쪽에는 안쪽에 에바가 있죠. evaporator가 있고요. 어, 기존의 포타 투 차량들은 여기에 팽창밸브가 있죠. 팽창밸브 위치인데 이것은 팽창밸브가 아니고요. 팽창밸브는 이 안에 있습니다. orifice가 들어가죠. 이 안에. 이 고압 라인에 orifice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orifice가 팽창밸브 역할을 해주죠. 그래서 이 안쪽에, 안쪽에 evaporator가 있는데 이 evaporator에서 누설이 되는 걸로 판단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evaporator를 교환하기 위해서는 큰 공사죠. 어, 실내를 다 탈거를 해야 됩니다. 대시보트를 탈착을 하고요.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주 큰 작업이 되겠네요. 이 아래에 evaporator에서 누설되는 것이 확실하게 포착이 됐습니다. 범인을 잡았죠. 이거 더 나와야지. 이게 좀 빠져야 돼. 여기 새죠. 기포 올라오죠. 여기 기포 올라오죠.
이, 이 부분이 되네요. 정말 장시간과의 싸움이었네요. 이 대시보드를 통째로 또 드러내고 해야 되니까 일이 엄청 많죠. 자, evaporator를 조립을 했고, 어, 신품으로 교환을 했지만 혹시 또 이게 불량일 수도 있거든요. 확률은 적지만 불량일 수도 있, 있는데, 어, 만약에 불량이라고 한다면 장착을 해서 불량을 발견하게 되면 또 어마어마한 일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장착하기 전에 확인을 하고 장착을 하도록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어, 단품으로 검사하기 때문에 누설이 된다면 바로 게이지에서 나타나겠죠. 이 정도는 한 이십 분 정도만 기다려 봐도 누설이 된다면 바로 표가 납니다. 한번 지켜봐야 되겠네요. 예, evaporator 단품으로 보는 것이기 때문에 만약에 누설이 된다면, 어, 한 이십 분 정도 지금 지켜봤는데 전혀 누설되는 것이 없죠. 어, 단품은 이십 분 정도만 지켜봐도 충분하겠죠.
예, 조금 전에, 어, 이백오십 피에스아이 정도, 예, 압력을 가해서, 어, 누수 부위를 확인했고요. 이제 진공으로 확인을 해서, 어, 문제가 없으면은 가스를 넣고 출고하면 되겠네요. 어, 조금 전에 이백오십 피에스아이 정도 압력을 가해서, 어, 누설 부위를 확인을 했습니다. 예, 전혀 누설이 되지 않고요. 이제 진공으로, 어, 확인을 좀 하고 이상이 없으면 가스 넣으면 되겠네요. 예, 지금 진공으로, 어, 지금 확인을 하고 있는데요. 한 시간 정도, 어, 지나고 나서 한번 또 확인을 해 볼게요. 예, 한 시간 가까이 지났는데, 어, 진공이 전혀 변함이 없죠. 어, 전혀 이제 누설되는 곳이 없는 걸 확인했고, 이제 가스를 주입하면 되겠네요. 자, 이제 냉동 오일을 주입하고 가스를 주입할게요. 이제 진공이 완전히 되면 이제 가스 주입하면 되겠네요.
예, 이제 가스 주입을 마쳤고요. 예, 잠시 한 이, 삼 분 정도 쉬었다가 가스가 안정화된 다음에 시동을 걸어서 냉동 온도가 잘 떨어지는지 확인해 볼게요. 예, 한 이, 삼 분 쉬었으니까 이제 가스가 안정화 됐으니까 시동을 걸어서 한번 냉동을 한번 볼게요. 예, 에어컨 온도를 재고 있는데요. 예, 자동으로 작동을 잘하고 있네요. 예, 영하 십 도 이하로 떨어졌네요. 예, 풍량을 최대로 해볼게요. 예, 풍량을 최대로 해, 해서 온도를 확인해 볼게요. 예, 풍량을 최대로 해서 예, 십 도 이하로 떨어지는 것은 아주 상태가 좋은 거죠. 최상이라고 할 수 있죠. 최대 풍량에서 온도가 이렇게 떨어진다는 것은 아주 에어컨 시스템이 아주 양호한 거죠. 아주 좋습니다. 네, 이것으로 모두 냉동 에어컨 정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